너무 꼰대같이 말하는 것 같은데, 막 이런.
저희 한 4년차 정도 되니까 이제 꼰대 얘기로.
네.
<laughs>
돈 안 받고 그냥 있기입니다.
저는 KBS에 있겠습니다. <laughs>
와, 진짜.
KBS 사랑합니다. 너는 왜 사랑하지 않아?
아니, 진짜 너무.
기자가 만취 상태로 보도 vs 인터뷰 상대가 만취 상태입니다.
저는 인터뷰 상대가 만취 상태로 보도를.
저도 인터뷰 상태가 만취 상태로 보도.
네. 일단 첫 번째를 저희가 선택하면 이 이후에 저에게 어떤 추가적인 징계가 <laughs> 올지 모른다는 생각에.
현실적 선택.
네. 어쨌든 인터뷰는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꾸밈 없는 보도도 저희가 사실 지향하는 바이고, 그런 부분에서 술을 먹으면 좀 캐묵은 얘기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만취 상태의 인터뷰를 해본 적이 있어요. 그 무슨 명절에 귀성하는 뭐 그런 거 갔는데 할아버지가 약간 술이 되셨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상황.
네, 인터뷰를 막 하고 싶다고 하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좀 안 하려고 하다가 술 냄새가 너무 나니까 그래도 명절이니까 약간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되게 막 좀 괜찮게 나왔어요. 막 좀 진솔하게 막 자식들을 보고 싶어 하는 마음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방송 냈었어.
여름에 패딩 입고 보도하기랑 겨울에 반팔 입고 보도하기입니다.
근데 둘 중에 뭘 하나 선택하든 죽을 것 같은데요, 일단.
네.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요즘 같은 그런 거라면.
정말 생명의 위협을 느낄 것 같은데, 선택하라면 여름에 패딩을 입어야죠. 물을 먹고 어떻게든 살 수 있는데, 겨울은 저는 도저히 안 됩니다, 진짜로.
저는 겨울에 반팔 입고 하기. 왜냐면 여름에 열사병을 한번 걸려봤어요. 그래가지고 피부가 막 다 뒤집어져가지고 해수욕장 그 여름 피서철? 그리고 한 탈수 증세를 한 일주일? 뭐 이렇게 겪은 적이 있어가지고 그 기억이 끔찍해서 아직 겪어보지 않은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열사병을 일주일 겪느냐와 동상으로 이제 사망을 하느냐의 차이. <laughs>
그렇겠다. 이것도 그 고통도 만만치 않겠네요.
1억 받고 타방송사 가기 vs 돈 안 받고 그냥 있기입니다.
저는 KBS.
아 진짜. <laughs> 진짜 가식적이다.
저 이거 다, 이거 지금 하러 오기 전에 이제 혼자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자, 사랑한다 KBS. 열심히 하자.
1억 한 번 주는 거예요?
초봉 1억 시작인가요?
초봉 1억이라는데.
그럼 이제 다시 한번 갈까요? <laughs> 그래도 KBS 하겠습니다. KBS 사랑합니다. 너는 왜 사랑하지 않아?
아니 진짜 너무 가식적이다.
선택하세요, 빨리.
저도 KBS 하겠습니다. <laughs> 또 한범 선배가 비웃고 계신다.
보십시오. 이게 이 내부자들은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사랑한다 KBS.
다시 태어나도 기자가 되고 싶다? 아니다입니다.
저 다시 태어나면 그래도 딴 일 해보고 싶어요. <laughs> 아니, 다시 태어날 기회를 주신다면 딴 일 해보겠습니다. 이번 생은 또 기자로서 열심히 살고요. <laughs>
저는 다시 하겠습니다. 그냥 되게 어린 나이에 할 수 있는 좋은 직업 같아요. 왜냐면 어린 나이에, 20대 나이에 그만큼 다양한 나이와 다양한 계층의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직업은 기자밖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어리면 어릴수록 빨리 하면 좋은 직업 같아요.
그러면 다시 기자 하셔도 KBS로.
KBS에 뽑아진다면?
아, 역시. 네. 밸런스가 붕괴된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다음은 노래 부르면서 보도하기 vs 춤추면서 보도하기입니다.
자, 춤추면서 보도할게요.
저도 춤추면서 보도하기.
근데 아무튼 둘 중에 하나 어떤 걸 해도 징계를 먹을 것 같네요.
징계받는 거밖에 안 나오네요. <laughs>
물에 빠졌을 때 국장님 구하기 vs 동료 기자 구하기입니다.
최재훈 국장님이지, 맞지?
저 국장님 구하겠습니다. 자, <laughs> 국장님 보고 계십니까? <laughs>
국장님 팬 125 공식 팬클럽.
국장님, 저 아직 승진하려면 2년 정도 남았는데 잘 참고해 주시고. 아, 근데 저희가 아부 떠는 거죠? 아부 떠는 거예요, 지금. 저희 아부 떤다고 해주세요. 국장님 보고 계시죠?
마지막으로 이걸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사실 밸런스 게임이라고는 하지만 그냥 저희가 하는 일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좀 다룬 것 같아요. 궁금한 것도 있으셨을 거고, 쟤들 왜 저랬는지 이해가 안 됐었는데 좀 이해되신 부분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도 뭔가 좋은 일과 세상이 좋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고 있다는 거 한 번씩 생각해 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일해서 좋은 보도, 좋은 뉴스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자 생활에 대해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저희 말고 또 다른 기자들이 나와서 한번 썰을 풀어주길 기대하겠습니다.
부케부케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눌러. 아, 뭐.
<laughs>
<laughs> 안 맞아, 안 맞아.
고생하셨습니다.